외벌이인데 그렇게 잘 살아요?
동네 엄마들의 집단 질투.
애들 아빠 능력이 어지간히 좋은가 보네요.
그 말 한마디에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웃으면서 던진 말이었지만 그 눈빛만큼은 전혀 웃고 있지 않았거든요. 그날부터였습니다. 5년 넘게 함께 커피 마시고 아이들 픽업 시간 맞춰 수다 떨던 동네 엄마들의 표정이 하나둘 달라지기 시작한 게 그들의 웃음 뒤에 어딘가 입꼬리만 올라가고 눈은 웃지 않는 이상한 온도 차가 있었던 걸 그제야 느꼈습니다. 제 잘못이 뭘까요? 저는 단 한 번도 자랑한 적 없습니다. 오히려 조심스러웠고 늘 검소하게 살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가 사연을 전하는데 큰 응원이 됩니다.
평범했던 우리 가족. 저는 초등학교 4학년, 2학년 두 아들을 키우는 평범한 엄마입니다. 결혼 12년 차, 네. 남편은 외벌이에요. 저는 큰아이 임신 중 입덧이 심해 퇴사한 뒤로 쭉 전업주부로 지내왔어요. 결혼 초반부터 10년 넘게 우리 부부는 정말 빠듯하게 살았습니다. 애 둘 키우는데 한 사람 월급으로 살림하려니 매달 통장 잔고 보는 게 스트레스였죠. 외식은 한 달에 한두 번, 여행은 1년에 한 번 할까 말까. 명절 때 용돈 받으면 그게 그나마 숨통 트이는 돈이었어요. 아이들 어릴 땐 장난감도 중고로 사고 옷도 물려받아 입혔습니다. 친구들이 제주도 여행 간다고 하면 우리도 언젠간 하면서 부러워만 했죠. 그런데 작년 초 남편이 직장을 옮겼습니다. 같은 업종이었지만 규모가 큰 회사로 이직하면서 연봉이 확 올랐어요. 처음 몇 달은 초기 적응 기간이라 조심스러웠는데 반년쯤 지나니 확실히 생활이 안정되더라고요. 그때부터였습니다. 처음으로 가족 여행을 계획했어요. 10년 넘게 참았던 해외여행, 드디어 아이들 손잡고 가게 된 거예요. 괌 여행 패키지로 4박 5일. 아이들이 처음 보는 해외 바다라며 얼마나 좋아하던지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그 뒤로 작년 한 해 동안 계절마다 한 번씩 여행을 다녔어요. 여름엔 국내 워터파크, 가을엔 회원권으로 콘도 다녀오고 겨울엔 스키장도 갔습니다. 10년 넘게 참았던 게 한꺼번에 풀리는 기분이었어요. 처음으로 통장 잔고 걱정 안 하고 장을 봤습니다. 아이들 학원비 낼 때 한숨 안 쉬었고요. 주말에 오늘 뭐 먹을까? 하면서 메뉴판 가격 안 보고 고를 수 있었어요. 그게 그렇게 행복하더라고요. 작은 균열의 시작. 문제는 이번 달부터 시작됐습니다. 초등학교 학부모 상담 주간이었어요. 상담 끝나고 몇몇 엄마들과 근처 카페에 들렀는데 그때 한 엄마가 물었습니다.
지연이 엄마는 일 생각 없어요? 애들도 이제 다 컸는데.
평소 같았으면 가볍게 넘어갈 질문이었어요. 실제로도 웃으며 대답했죠. 아이고, 아직은 애들 봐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근데 사실 경력 단절이 너무 길어서 어디서 받아줄지 모르겠어요. 그랬더니 옆에 있던 다른 엄마가 끼어들었습니다.
요즘 물가에 외벌이로 살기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지연이 엄마네는 작년부터 여행 되게 자주 다니시던데. SNS 보니까 해외도 가고 콘도도 가고 좀 여유 있나 봐요.
그 말투가 묘했습니다. 걱정하는 척, 궁금한 척, 그런데 속내는 전혀 다른 그런 톤이었어요. 저는 어색하게 웃으며 얼버무렸습니다. 아, 그게 작년에 남편이 회사 옮기면서 조금 나아져서요.
어머, 그래도 요즘 같은 경기에 외벌이로 해외여행까지. 남편분이 진짜 능력자신가 봐요.
또 다른 엄마가 덧붙였죠.
맞아요. 우리는 맞벌이인데도 애들 학원비에 생활비에 빠듯한데 지연이 엄마네는 좋겠다, 진짜.
그 순간 공기가 묘하게 가라앉았습니다. 모두 웃고 있었지만 그 웃음 속에 뭔가 날카로운 게 섞여 있었어요. SNS 속 우리 가족. 사실 저는 작년부터 여행 갈 때마다 SNS에 사진을 올렸습니다. 10년 넘게 참았던 여행이었고 아이들과 함께한 소중한 추억이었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가족 사진을 찍어 올렸죠. 해변에서, 콘도 앞에서, 놀이공원에서. 하지만 절대 자랑하려던 건 아니었어요. 숙소 내부 사진이나 비싼 음식 사진 같은 건 올리지도 않았고요. 그냥 아이들 웃는 얼굴, 남편과 함께 찍은 가족 사진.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니 작년 한 해 동안 봄, 여름, 가을, 겨울마다 여행 사진이 올라갔더라고요. 제겐 10년 만에 누리는 행복이었지만 남들 눈엔 분기마다 여행 다니는 집으로 보였을 거예요. 여름 괌 여행 사진 올리고, 가을 콘도 사진 올리고, 겨울 스키장 사진 올리고, 그리고 봄엔 국내 여행 사진까지. 돌이켜보니 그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 한 번이 아니라 계속 반복적으로 여행 사진이 올라가니까 사람들 눈에 저 집은 정말 여유롭구나 그렇게 각인됐던 거죠. 나는 단지 오랜만에 누린 행복을 기록했을 뿐인데 그들은 그 사진을 자랑이라고 번역했을 겁니다. 단톡방의 뒷담화. 며칠 뒤 또 다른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이번엔 근교 리조트였어요. 로비에서 가족사진 한 장 찍었죠. 배경에 리조트 로고가 살짝 보이긴 했지만 특별히 과시할 의도는 없었어요. 그냥 행복한 순간을 남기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SNS에 올렸죠.
해시태그 주말나들이 해시태그 소중한 시간. 그게 화근이었습니다. 다음날 학교 학부모 단톡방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와, 어제 누구네 또 여행 갔더라? 거기 숙박비 만만찮던데. 맞아요. 저번에 해외 갔다 오더니 또 리조트래요. 대체 얼마나 버는 거예요? 외벌이라면서 저렇게 자주 놀러 다니면 저축은 어떻게 하는 걸까? 아마 부모님 지원 엄청 받는 거 아닐까요? 요즘 애들 키우면서 여유롭게 사는 집 보면 다 뒷배가 있더라고요. 제 이름을 직접 거론하진 않았지만 다들 알고 있었습니다. 이 얘기가 저에 관한 거라는 걸 가슴이 답답했어요. 저는 그저 가족과 좋은 시간 보낸 걸 기록하고 싶었을 뿐인데 이게 이렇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 본격적인 뒷담화. 그날 이후로 단톡방은 누가 먼저라 할 것도 없이 나를 놓고 분석하고 평가하는 안방 예능처럼 변해갔던 것 같습니다. 며칠 뒤 동네에서 가장 친하게 지내던 수진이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언니, 요즘 단톡방 완전 난리야. 언니, 얘기 매일 나와.
무슨 얘기?
언니네가 작년부터 계속 여행 다니잖아. 그거 가지고 지금 외벌이인데 어떻게 저렇게 사냐고. 부모님이 엄청 도와주시나 보다. 남편이 뭔가 다른 부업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들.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수진아, 우리 부모님 도움받는 거 전혀 없어. 시부모님도 마찬가지고, 부업도 없고, 그냥 남편이 작년 초에 회사 옮기면서 연봉이 많이 오른 것뿐인데.
나도 알아, 언니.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것 같아. 작년부터 계속 여행 사진 올라오니까 완전 부자네 취급하더라. 솔직히 질투하는 거지 뭐.
질투. 그 단어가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다고 질투를 받아야 하는 걸까요? 결정적인 순간. 일주일 뒤 학원 상담 때문에 몇몇 엄마들과 마주쳤습니다. 상담 대기실에서 우연히 마주친 건데 분위기가 정말 어색했어요. 다들 안부 인사는 건넸지만 눈빛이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그때 한 엄마가 슬쩍 물었어요.
지연이 엄마, 솔직히 너무 궁금해서 그러는데 외벌이로 어떻게 그렇게 여행을 자주 다녀요? 작년부터 봤는데 진짜 분기마다 가시던데? 비결 좀 알려주세요.
웃으면서 하는 말이었지만 그 속에 담긴 건 순수한 궁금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비결이랄 게 있나요? 그냥 남편이 작년 초에 직장 옮기면서 수입이 좀 나아진 거예요. 그전 10년 넘게는 저희도 여행 한번 못 가고 빠듯하게 살았어요. 그러자 또 다른 엄마가 거들었습니다.
아, 이직하셨구나. 그래도 요즘 경기에 이직해서 연봉 많이 올리기 정말 어려운데. 남편분 능력이 어지간히 좋으신가 봐요. 아니면 원래 집안이 좀?
그 말에 제 인내심이 한계에 달했습니다. 집안 배경 없어요. 그냥 남편이 열심히 일해서 좋은 회사로 옮긴 거예요. 그게 그렇게 이상한가요? 순간 분위기가 싸늘해졌습니다. 한 엄마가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죠.
아니, 이상하다는 게 아니라 그냥 부럽다는 거지. 우리는 맞벌이인데도 빠듯한데 외벌이로 저렇게 사니까. 그치?
다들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눈빛은 부러움이 아니었습니다. 질투와 불편함이었죠. 그 순간 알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제가 뭐라고 대답하든 상관없다는 걸. 그저 자기들끼리 저 집은 뭔가 다르다고 선긋고 싶은 거였어요. 깨달음. 그날 집에 돌아와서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저는 정말 잘못한 게 없었어요. 자랑한 적도 과시한 적도 없었습니다. 10년 넘게 참다가 작년부터 겨우 여행을 다니기 시작한 건데 그게 왜 문제가 되는 걸까요? 곰곰이 생각해보니 문제는 제가 일을 안 한다는 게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제가 그들보다 행복해 보인다는 거였어요. 동네 엄마들 대부분이 맞벌이를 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아이들 밥 먹이고 학교 보내고 출근해서 하루 종일 일하고 퇴근 후엔 학원 픽업에 저녁 준비까지. 주말에도 밀린 집안일 하느라 정신없이 사는 분들이죠. 그런 분들이 작년 한 해 동안 제 SNS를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봄엔 국내 여행, 여름엔 해외 바다, 가을엔 콘도, 겨울엔 스키장. 계절마다 올라오는 여행 사진들. 그리고 평일 낮에 올라오는 카페 사진, 운동 인증 사진들. 그들 눈에 저는 일도 안 하면서 놀기만 하는 사람으로 보였을 거예요. 부럽고 서럽고 억울했을 겁니다. 나는 이렇게 죽어라 일하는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편하게 살지? 그런 감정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게 제 잘못은 아니잖아요. 저도 10년 넘게 힘든 시절이 있었고 그 시절을 묵묵히 견뎌냈어요. 남편도 더 나은 기회를 위해 이직을 결심했고 그게 운 좋게도 잘 풀린 거였을 뿐이에요. 그들은 내 여행이 싫었던 게 아니었을 겁니다. 행복이 자기들보다 내게 먼저 찾아왔다는 사실이 싫었던 거겠죠. 결단. 다음 날 저는 학부모 단톡방을 조용히 나왔습니다. 필요한 공지사항은 학교 앱으로도 받을 수 있었고 굳이 그 불편한 시선들을 감수하며 단톡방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었거든요. 수진이는 걱정했습니다.
언니, 나가면 더 얘기 나올 텐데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있어도 얘기 나오는데 뭐. 그리고 SNS 계정을 비공개로 전환했어요. 친한 사람들하고만 소통하면 되지 굳이 모든 사람에게 제 일상을 보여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처음엔 서운했어요. 몇 년간 알고 지낸 사람들이었는데 이렇게 끝나는 게 씁쓸하더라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오히려 홀가분했습니다. 더 이상 누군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아도 되고 조심스럽게 말 고르지 않아도 되니까요. 남편과의 대화. 어느 날 저녁 남편에게 털어놨습니다. 여보, 동네 엄마들이랑 완전히 멀어졌어.
왜? 무슨 일 있었어?
응, 작년부터 우리가 여행 자주 다니잖아. 외벌이인데 여유롭게 산다고 그게 좀 불편했나 봐. 남편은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당신 잘못 없어. 우리 10년 넘게 참으면서 산 거 다들 알잖아. 이제 좀 나아졌다고 눈치 볼 필요 없어.
근데 좀 서운하긴 해. 그동안 나름 친하게 지냈었잖아.
그래도 진짜 친구라면 축하해줬을 거야. 내가 10년 동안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알면서도 질투한다면 그건 애초에 친구가 아니었던 거지.
남편 말이 맞았습니다. 진짜 친구라면 제가 힘들 때 위로해주고 좋을 때 함께 기뻐해줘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10년 만에 좀 나아진 모습을 시기하고 질투한다면 그건 애초에 우정이 아니었던 거겠죠. 새로운 시작. 그 일이 있고 나서 오히려 제 삶이 더 편안해졌습니다. 아이들 학교 행사에서 마주쳐도 담담하게 인사만 하고 지나갔어요. 굳이 친한 척 할 필요도 어색하게 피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대신 수진이 같은 진짜 친구들과 더 깊은 관계를 유지하게 됐어요. SNS도 소수의 친한 사람들하고만 소통하니까 훨씬 마음 편하고요. 무엇보다 더 이상 누군가의 시선 때문에 제 행복을 감추지 않게 됐습니다. 가족이랑 여행 가도 맛있는 거 먹어도 이제는 당당해요. 이건 우리 가족이 10년 넘게 참고 기다려서 누리게 된 것이고 누군가의 질투 때문에 숨겨야 할 이유가 없으니까요. 마무리. 누가 뭐래도 내 삶의 속도는 내가 정하는 거잖아요. 남들의 질투가 내 행복의 브레이크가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질투는 남의 성공을 싫어하는 감정이 아니에요. 남보다 뒤처진 자신을 인정하기 싫어하는 감정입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질투한다면 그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그 사람 스스로 해결해야 할 감정일 뿐이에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누군가를 질투하고 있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 그 행복을 누리기까지 얼마나 오래 참았는지, 얼마나 힘든 시간을 견뎠는지. 겉으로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걸. 모두가 각자의 속도로 각자의 방식으로 행복해질 자격이 있습니다. 남의 행복을 시기할 시간에 내 행복을 만들어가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